해킹을 통해 내용을 변경할 수 있었고.
선거 망분리는 너무나 미흡해서 해커의 공격에 사실상 무방비 상태였고.
중앙선관위를 포함한 국가 기관들이 북한에 의해 심각한 해킹을 당했습니다.
어, 선관위에서 미리 만들어 놓은 약간 좀 애매한 투표용지들이 있는데 얼마나 잘 똑똑한지 제가 한번 실험하는 차원에서 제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갑당과 을당 두 개를 한번 찍어보고요. 같은 거를 한번 두 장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번에는 제가 다시 찍어가지고 한번 적겠습니다. 적어서 이게 요즘에 잘 안 묻어난다고 하는데 약간 묻어났죠? 보이시죠? 이게 잘 걸러지는지 한번 또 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예 엉뚱한 곳에 뭐 이렇게 하나 잘못 찍히는 것처럼 해가지고 잘 걸러내는지 이렇게 네 장을 좀 만들었습니다. 옆으로 찍은 거 하나랑 번찐 거 하나랑 두 장 찍힌 거 하나랑 두 개 더 찍힌 거 하나. 여기서 선관위에서 미리 만들어 놓은 여섯 장이랑 총 열한 장이네. 열한 장을 잘 구분할지. 여기 더, 더 있을 수도 있고, 네, 더 있을 수도 있고. 이거는 제가 기표를 아무것도 안 하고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저희가 <laughs> 이제 돌릴 건데, 자, 저희가 미리 있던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개의 투표용지를 지금 어떻게 잘 분류해냈는지 한번 실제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섞듯이 섞겠습니다. 자, 잘 골라내는지 자, 돌아가겠습니다. 자, 투표지를 저렇게 가지런하게 놓고, 어, 신기합니다. 화면이 스캔하는 모습이죠. 네, 이게 한 장씩 한 장씩 다 찍히는 겁니다. 네, 금세 끝났습니다. 엄청 속도가 빠릅네요. 여기가 자, 기호 일 번 백두산님 어, 갑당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기호 이 번 한라산, 네, 기호 삼 번 병당 설악산님, 그 다음에 기호 사 번 병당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십이 번으로 분류된 어, 이 재분류를 해야 되는 표들이 여기 와 있습니다. 자, 저희가 <laughs> 집어넣은 열한 장이 여기 있는지 실제로 한번 보시죠. 그다음에 어, 이게 점이 하나 붙었는데 이게 그 재검표로 분류가 됐습니다. 상당히 정확합니다. 자, 저희가 넣었던 <laughs> 하나 예, 분류를 해냈습니다. 아무것도 안 찍은 거 한 장 나왔고요. 그리고 어 그렇죠. 저희가 아까 바깥으로 찍었던 거 제가 찍었죠. 같은 번호에 두 번 찍은 거. 그리고 이게, 이거는 선관위에서 찍은 건데 이 두 장을 겹치게 찍은 거 미분류로, 아, 네 개 다 찍은 것도 <laughs> 있었네요. 자, 번지게 찍었던 거 아까 열한 장 중에 하나였는데, 자, 세 개를 찍은 것도 있었군요. 아무것도 안 찍은 게 한 장 더 있었네 보네요. 자, 이중으로 찍힌 거, 두 번 찍은 거 저희, 제가 두 번 찍었죠. 그리고 약간 희미하게 찍힌 게 분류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가 분류를 못했습니다. 뭘까요? 번진 거. 번져서 어, 이 옆에 묻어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지금 분류가 안 됐네요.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살짝 묻어가지고 분류를 못 해냈네.
네.
찾았습니다. <laughs> 찾았습니다. 자, 자 그러면은 저희가 넣었던 것 중에 둘, 넷, 여섯 개 하고 일곱, 여덟, 아홉 개 하고 전부 다 분류를 해냈습니다. 어, 총 열한 개를 넣었는데 열한 개 모두 요 한 장을 제외하고 <laughs> 한 장을 제외하고 열 개를 정확하게 분류해냈습니다. 상당히 정확하네요. 그리고 속도도 빠르고.
오, 예.
일단은 어떤 게 무효표가 되는 겁니까?
이 중에서는 요 두 명 후보자한테 기표된 거 요거 무효표고요.
네, 이거 무효표고. 네.
얘는 유효고, 이거는 이게 다른 후보자라는 이게 닿지는 않았잖아요.
음. 아, 이것도 유효입니까? 음.
여백에 한, 이렇게 어느 후보자의 접사가 돼야지 그 후보자의 기표된 걸로 예, 확인 저희가 판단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 표는 아예 어떤 후보자라는데도 닿진 않아가지고 이 후보자의 기표된 걸로 봐서 요것도 사 번으로 유효로 판단을 합니다.
음. 아, 그러면은 이게 실제로 이렇게 두 장을 찍긴 했지만 의사를 정확하게 사 번에 의사를 표시한 거고, 이 나머지 한 장은 이 선 일, 이, 삼, 사 번 후보 어디도 닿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의사 표시를 한 것이라고 볼 수 없다.
실제 기표된 건. 네. 예, 예, 예. 예. 만약에 이 표가 여기 삼 번이나 뭐 이 번에 닿았다면, 닿았다면, 선에 닿았다면 이게 유효 처리, 아니, 무효표가 되지만 얘는 아무 데도 닿질 않아가지고 이 표는 아무 의미 없는 걸로 봐가지고 사 번 표로 유효 처리됩니다.
살짝, 살짝만 닿아도 그 무효표입니까? 그렇군요. 네.
요것도 사 번 요 한 후보자에 두 번 찍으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사 번에 유효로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 한 후보자에 두 번, 세 번 찍어도 이게 한 후보자에만 찍힌 거기 때문에 사 번 유효표로 처리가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아까 보니까 이렇게 약간 번진 거.
번지긴 했지만 저희 기표용구 모양이 정확하게 나와 있으니까 이건 번진표라 가지고 이것도 삼 번 유효로 처리가 됩니다.
네. 제가 아까 그 약간 묻어난 거,
이게 전사된 거라 가지고 이게 전사된 게 확실하기 때문에 이 번 표로는 볼 수가 없고 사 번 유효표로 처리가 됩니다.
이 의사 표시를 정확하게 했느냐라는 것을 판가름하는 건데, 라인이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이 사각형이 굉장히 중요하군요. 이 사각형에 어, 도장이 닿느냐 안 닿느냐에 따라서 유효표와 무효표가 갈립니다. 저희가 이제 돌아가는 걸 봤는데 여기 보니까 이게 스캔을 뜨는 건가요?
네.
계속 이렇게 화, 표가 이렇게 확 바뀌더라고요.
아. 저희가 이제 분류기에서 분류를 하면서 이미지를 다 읽어드리거든요.
음.
그래서 요 읽힌 이미지가 화면에 보이는 거고요. 그 이미지도 다 이 노트북에 다 저장이 됩니다. 네.
이 표가 피디에프 파일인가 하여튼 뭐 그 파일로 한 표 한 표가 다 저장이 돼 있더라고요.
네. 네, 다 저장이 됩니다. 예, 노트북 피씨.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다시 한번 검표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필요시에는 그 이미지 검표도 필요하면은 그 이미지도 다 확인을 하거든요.
음.
실제 이제 투표용지랑 이 이미지랑 그것도 다 확인이 필요하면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표가 완료되면은 저희 이제 투표지를 다 투표구별로 이제 박스에 포장을 하거든요. 다 봉인해서 포장을 하고요. 이제 각 위원회별로 보관을 하고 계시다가 이제 만약에 뭐 소송이나 이런 게 벌, 이게 제기돼가지고 검표가 필요하게 되면 그것도 이제 법원 명령에 따라서 이제 열어서 검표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
예.
보통 보존 연한이 얼마나 돼요?
기본 보존 기간이 임기 중으로 되어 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제 만약에 소송이 제기되거나 그러면 그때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보통 임기 중으로 보관이 되고요. 이제 만약에 이제 소송 제기가 없고 그러면은 이제 보존 기간 단축해서 이제 사전에 폐기할 수도 있긴 있는데 기본 보존 기간은 임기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예.
여기 보면은 이 파일이 하나의 그 이미지로 저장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이제 투표 분류 현황이 딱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두산, 한라산, 지-, 설악산, 지리산 후보가 몇 표를 받았다라는 게 딱 나오고요. 그다음에 재확인 대상, 우리가 넣었던 여러 가지 무효표로 의심을 해서 임의로 만든 그것들이 재확인 대상으로서 열세 표로 딱 분류가 되는 체계적으로 딱 돼, 돼 있습니다.
요 보안 카드를 넣어야지 열리는
네, 그 개표 때 저희가 사용하는 거는 이 프로그램을 운영할 때마다 보안 카드를 넣어야 돼요.
네.
매번 프로그램 실행할 때마다 해서 프로그램이 변경되지 않았다. 이게 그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프로그램이다라는 걸 검증하도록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럼 이걸 넣지 않으면 이게 운영이 안 되는 건 거예요?
예, 예, 예.
아예 작동이 안 되는 거구나.
네, 맞습니다.
그때도 이제 그게 있었는데 이게 랜선으로 연결돼 있지 않죠.
어, 네, 맞습니다.
그게 연결되면 조작이 가능하다 뭐 이런 주장이 있어가지고 이, 이 자체에
지금
네, 네.
독립된 시스템에서 이 하드에 그냥 딱 저장이 되고 그렇게 되는 겁니까?
어, 그거, 그거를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네트워크 화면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돼 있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다음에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된 거죠. 음.
네트워크 연결 이 폴더는 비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이 기기 자체는 외부의 어떤 라인으로도 저 연결되어 있지 않은 순수한 상태다라는 거죠.
네. 네. 있지 않다는 겁니다. 네. 해킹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예, 해킹이 불가능하죠. 이게 랜선을 꽂혀야 뭘 외부에서 뭐 어떤 정보를 주거나 받거나 해킹을 하는데 이 자체는 그냥, 그냥 컴퓨터 그 자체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인터넷이 안 되는, 그죠?
네. 아예 안 됩니다.
음, 아예 안 되는.
네, 네.
무선 랜 카드를 꼽아도 안 됩니다. 아예
이
아,
그 노트북 자체에 그 네트워크 장치 없애버려가지고 우리 뭐 아이피타임이나 이런 무선 랜카드를 꼽으면은 할 수 있잖아요.
상태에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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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걸 꼽아도 그게 통신이 안 됩니다.
음. 저게 어, 한국 made in Korea입니다. 그래서 고가의 제품으로 알려져 있는데 혹시 얼마인지 아십니까? 천만 원. 가격이 천만 원이랍니다. <laughs> 한텔 시스템에도 만드는 이 대당 가격이 천만 원인데 이 기계뿐만이 아니라 이 시스템 작동 운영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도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 한국의 선거 시스템이 굉장히 선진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 여기서 만든 이 시스템에 각국의 그 투표 상황이라는 게 다 다르니까 아마도 거기에 맞춤형으로 제작해서 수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 실제로 어, 가상이긴 하지만 실제 사용되는 그 모든 시스템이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기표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투표지 분류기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부분 여러 가지 것들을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중앙선관위의 이 같은 설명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부정선거론은 잦아들지 않고 있습니다. 선거 시스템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면 민주주의의 뿌리가 흔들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의혹은 명백히 해소돼야 하지만 이 불필요한 억측은 자제돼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